저는 이제 숙소에서 좀 쉬다가 여기 야시장이 있대요. 그래서 야시장에 가는 길이에요. 왜 이렇게 대낮에 야시장에 가냐? 지금은 대낮이 아니라 저녁 6시입니다, 여러분. 무슨 백야영상도 아니고 낮이 왜 이렇게 길어? 아무튼 가다 보면은 아마 지금쯤 슬슬 열기 시작할 것 같아서 가서 그 주변에 좀 둘러보다가 야시장 구경하고 오늘은 집에 올 거예요. 여기 마라케시는 보니까 숙소에서 추천해주는 볼만한 곳이 다 궁전인데 저는 과연 궁전을 좋아할지 좀 의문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시장에 가서 구경도 좀 하고 거기가 무슨 조명이랑 그릇 가게가 엄청 많대요. 사진은 못하겠지만 구경이라도 하러 지금 나가고 있어요. 화분들을 일렬로 키우고 있네. 이런 거리를 쭉 걸어가면 돼요. 비둘기도 해가 뜨거운가 봐. 아씨, 이건 미쳤다. 벌 봐. 관광객들을 태우는 마차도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요. 이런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살색이에요. 카사블랑카는 빨간색이었잖아요. 여기 택시 정류장인가 보다. 길거리 식당인가 봐. 기도하는 시간인가 보다 지금. 빵장수 아저씨. 여기가 그 시장의 입구인 것 같아요. 얘네 뭐야? 너네도 펭귄이 유행이니? 여기가 완전 hot place네. 옷도 많이 팔고 먹거리도 엄청 많네요. 오, nice. Bonita. 이 자식아. 싸네. 케밥이랑 콜라에서 28디람이에요. 3,000원. 더워 죽겠는데 자전거 안장은 왜 이렇게 털로 해놨대? 케밥. 와, 이거 뭐야? 오. 아까 그 골목이 시장으로 들어오는 길이었고 이제서야 그 야시장이 벌어지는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이거 아르간 오일. 올리브 오일이랑 무슨 고추기름? 뭐 이런 거 파는 곳인가 봐요. 여자들은 다 옷가게에 있구나. 이게 전통 의상인가 보죠?
대충 시장은 엄청 복잡한데 이런 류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되게 그래도 엄청 어수선하진 않죠? 신발. 인싸 신발아, 인싸 신발. 이렇게. 이거 너무 귀엽다, 그쵸? 이게 시장이 진짜 엄청 엄청 왕창 왕창 커요. 이런 스카프도 팔고 가죽 제품도 엄청 많이 파네요. 카페트도 많이 팔고, 요게 조명가게. 조명가게도 엄청 많이 있어요. 우아하네요. 귀여워. 자고 있어. 여기는 수공예품 시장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팔고 너무너무 예쁘다. 이거 냄비 받침인가 봐. 기린도 있어. 이거 좀 모로코 기린은 색다르다. 얘는 기린을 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지금 여기 뭔 줄 알아요? 달팽이 노점이에요. 대박. 충격. 지금 카페에 커피 마시러 왔어요. 와, 여기 카페 분위기 진짜 좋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주인도 진짜 친절하고. 오늘의 커피. 밤이 오고 있어요. 오, 메론이다. 우와. 노란 메론이에요. 그래서 다시 시장으로 돌아왔어요. 커피를 다 마시고 또 이제 먹을 것을 좀 찾아서 저녁을 먹고, 그러고 여기 야시장을 조금 구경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꽃집도 이렇게 있어요. 우와. Hi. <laughs> 오렌지 주스 짜주는데. 오렌지. <laughs>
Hello.
Hi.
You are welcome.
<laughs> 테스트 줬어, 테스트. 여기 주스 가격이 엄청 싸죠? <laughs> 아, 이거는 파파야랑 파파야 뭐 바나나 아니고 파파야 오렌지 뭐 여러 가지를 믹스한 거래요. 맛있는데? 제가 먹은 주스는 1,200원이었어요. 엄청 싸죠? 너무 맛있어. 오, 이거 뭘까? 아, 타조알이다. 길에서 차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뱀이에요.
대박, 뱀 진짜 많죠? 사람들이 다 뭘 하고 있나 봤더니 음료수 낚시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대체 무슨 게임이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라인은 뭐 파는 줄 알아요? 달팽이를 팔고 있어. 누가 프랑스 식민지 아니랄까봐. 대박. Oh my God. Escargot. 이 피부에 그렇게 좋다는. <laughs>
Snails.
아, snail.
That's
Oh my God.
Where from? Where from?
Korea.
Korea. South.
지금 저한테 제 하나 try 해보게 주겠대요. 우와! 이거 봐, 눈도 있어. 보이세요? <laughs> It's delicious. But this snail have a eyes here.
No, just 4 hours. Just
내 스타일은 아니다. <laughs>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알려달래.
Nice.
고마워.
고마워.
And hi, 안녕.
안녕.
Yes, oh.
You're welcome.
어서 와.
아사와. Hi. Hi, people from Korea. How are you doing?
Your store number?
My number is 14.
Tell me my <laughs> friend.
Yeah. Yeah. Welcome to Morocco and welcome to Marrakesh. My number is 14. Like that.
14.
Yeah.
Ah, okay.
Very famous in the world.
Okay.
What's your name?
Floor. Yeah.
Ron, my name is Ali.
Ali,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See you.
See you. See you soon.
<laughs> 여기 음식, 이 노점 음식 혹 장난 아니다. 이 메뉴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양머리예요.
Ni hao.
No, 你好.
Sorry, arigato.
No.
<laughs> Where are you from?
<gasps> Korea.
Korea, nice people.
안녕. 코리아 안녕.
안녕, sorry.
New next time you meet Asian people, 안녕.
You know what this is?
Sheep.
No, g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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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염소래요.
YouTuber.
Yeah. 염소 머리. Okay.
Sorry, Korea.
Here is 15.
Number 15, I have everything.
Number 15.
I have best price.
Okay. Okay, you remember Korean next time? You meet Korean, 안녕.
Next time, 안녕.
<laughs> Okay, thank you.
See you number 15.
삶은 계란이랑 이렇게 차를 파네요. 이거는 말린 과일이랑 무슨 견과류인가 봐요. 약간 간식거리용?
أخير.
저녁이 되었는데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는 그릇인가 봐요. 진짜 예쁘다.
여기는 차를 마시는 건가 봐요. 이거 너무 예쁘죠? 와. Fish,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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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o, I make the video now.
Japan, Japan, China, Korea.
No, Korea. 여기 진짜 호객 쩔어. 와, 여긴 진짜 술도 없이 이렇게 야시장 하는 게 진짜 신기하다. 오. 각자 여기 호객하는 hi.
你好吗？
No, 你好.
こんにちは。
<laughs> No, こんにちは.
谢谢。
No, 谢谢. <laughs>
好吃，好吃，好吃。
No Chinese.
Japan, Korea.
No.
감사합니다.
<laughs> 싸요, 싸요.
사요, 사요, 반가워요. What's up, what's up,
ありがとう、シダマナ。クスクス、カバボ、魚。
No, ありがと
ありがとう、China, Japan, Korea, Philippines.
う. No, Korea, Korea. Thank you. <laughs>
Cheese.
So you guess my country?
Yeah?
You guess my country?
Japan.
No, Korea. <laughs> 이건 디저트인가 봐요. 차랑 빵. 디저트도 인기가 진짜 많구나. 초코 케이크랑 차가 있어요. 오, 원숭이. 공연도 하고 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야시장에서 파는 메뉴예요. 저는 넘버 90를 선택했어요. 지금 이런 거 시켜 먹기로 했는데 대박이죠? Thank you. 야채 스프랑 깔라마리를 시켰습니다. 10시인데도 시장이 엄청 활발해요. 몇 시에 닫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까지 걸어갈 거기 때문에 지금 10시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오렌지 주스를 하나 사들고서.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